오잉?
시작! 감독님.
어? 다시.
감독님.
아, 예슬이.
오.
어, 낯선 이름 목소리가 들어서.
감독님.
예지.
성도 맞춰야 돼요.
다시.
감독님.
아, 아, <laughs> 잠깐만. 다시 한 번만.
감독님.
수민이.
감독님.
아이, 그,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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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경이.
감독님.
아이, 섞이지 말고. 아이,
감독님.
아, 원래대로. 아이, 진영 언니 빨리. 원래대로.
어떻게 알지? 감독님.
아이, 슬기 빨리 가.
감독님.
지훈이?
감독님.
수빈이?
감독님.
아이, 섞, 섞지, 아이, 제대로 하자.
감독님.
제대로 하자, 잠깐만.
감독님.
아, 누구지? 다시, 다시, 마지막, 마지막.
감독님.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의진이.
알겠습니다.
의진이 아니다.
감독님.
윤서.
감독님.
아, 진아.
감독님.
어? 누가 남았지?
감독님.
다시.
감독님.
어? <laughs> 아닌데, 어, 하림이 지나가, 아니, 잠깐만. 없는데, 잠깐만. 누가 남았지? 야, 모르겠다.
감독님.
아, 이게 의진인데?
정답.
야, 누가 바뀌었어?
하림이랑 은주.
그치, 그치. 아.
감독님 저기 쓰세요.
에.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감독님은 이름 못 맞추고 하림이는 못 맞추고.